안녕하세요. KPGA 운영팀 인턴에 관련해서 인터뷰를 하게 된 정창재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 체대 입시를 통해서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로 진학을 하게 됐고요. 본격적인 활동은 군 전역 이후부터 했던 것 같아요. 군 전역 이후에 대학연합 스포츠 마케팅 동아리인 스마터를 처음으로 하게 됐고요. 그 스마터 이십육 기를 수료하게 되면서 스포츠 산업에 처음으로 입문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후에 교내에서 스포츠 산업 동아리를 하기도 했고, 또 문화 콘텐츠 문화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스포츠 산업으로의 취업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스포츠 산업에 대해 공부를 하면서 제가 스포츠 마케팅에서 저의 장점을 뚜렷하게 살리지 못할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서 경기 운영 쪽으로도 좀 준비를 하려고 이천이십삼 년에 K리그 주니어리그 인천 유나이티드의 홈경기 운영위원을 또 병행하면서 경기 운영팀 쪽으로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동시에 영어에 대한 고민도 좀 일어났었는데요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준비를 했었고, 워킹 홀리데이에 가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던 이천이십사 강원 유스 올림픽에 전문 운영 인력인 엔티오로 참여를 하게 됐어요. 그 대회를 운영을 하면서 조금 더 글로벌하게 영어의 중요성을 조금 더 깨달을 수 있었고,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능력도 기를 수 있었습니다. 그 이후에는 예정대로 워홀에 다녀오게 됐고요. 워홀 도중에 취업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깊어지면서 한국으로 조기 복귀를 결정했고, 스포츠잡 알리오에서 하고 있는 골프산업 아카데미를 수강하게 됐어요. 그 과정에서 KPGA 운영팀 인턴 공고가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지원을 해봤는데 운 좋게 지원하자마자 붙게 돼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러 오게 됐습니다. 다양하게 활동을 하면 확실히 그 다양한 종목에서의 또 다양한 방면에서의 경험과 그 배경 지식들을 얻게 되잖아요. 어, 스포츠 산업이라는 게 사실 한 가지 종목만 딥하게 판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양한 방면에서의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얻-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추후에 어떤 방면으로 취업을 준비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조금 더 덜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 KPGA 운영팀은 KPGA에서 주최하는 모든 대회들을 관리하고 또 운영하는 팀입니다. 운영팀은 열세 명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요 업무는 사무실이랑 현장에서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사무실에서는 대회를 준비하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반적인 서류 작업들을 미리 하는 편이에요. 반면에 대회 현장에서는 이제 대회 운영에 관련해서 거의 모든 거를 컨트롤하고 또 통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업무를 주로 맡고 있는데, 현장에서 대회가 마무리될 때까지 대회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관계자들과 컨택하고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게 주요 업무라고 생각을 해요. 네.
저는 운영팀 인턴을 하면서 파트를 많이 옮겼어요. 처음에는 이 부 투어인 챌린지 투어를 담당을 해서 챌린지 투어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을 사수를 도와서 같이 하다가 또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일 부 투어로 또 옮겨지게 되면서 일 부 투어에서 뭐 현대해상인비테이셔널 같은 유명한 선수들이 나오는 일 부 투어를 담당해서 맡았었고요. 마지막에는 이제 만 오십 세 이상의 선수들이 나오는 챔피언스 투어를 담당을 해서 챔피언스 투어 관련해서 또 출장도 몇 번씩 다녀오고 그렇게 해서 인턴 생활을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경기가 있는 날에는 보통 골프 대회가 일출 시간에 따라서 티오프 시간이 정해지기 때문에 여름이 되면 될수록 경기 시간이 점점 빨라져서 새벽부터 일하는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. 보통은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출근을 하게 되고요. 골프장에 그쯤에 도착해서 티오프 시간 전까지 한두 시간 정도 대회를 시작할 준비들을 미리 해놓는 편이에요. 현장에서나 아니면 서류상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을 미리 다 스탠바이를 시켜놓고 티오프 시간이 되면 경기를 시작하게 되고요. 그 뒤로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대회 본부랑 각 스타터 지역이나 그런 현장에서 계속 이동을 하면서 현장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운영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. 경기가 마무리되면 다음 날에 있을 다음 라운드를 준비를 하게 되고요. 그 당일날에 있던 라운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또 그 다음 날에 있는 라운드에 필요한 서류라던가 현장에서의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또 미리 준비를 해놓고 퇴근을 하는 게 대회에 있는 날의 하루 일과입니다. KPGA 운영팀의 근무 형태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사무실에서 근무를 할 때는 여타 다른 회사들과 같이 나인 투 식스로 근무를 하게 되고요. 현장에서는 새벽 일찍에 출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일하는 형태로 되고, 아무래도 출장이 잦기 때문에 한 달에 평균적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출장을 가는 것 같아요. 그걸 일수로 따지면 평균적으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근무를 하게 됩니다. 운영팀 인턴으로 일하면서 보람 있던 순간은 대회가 마무리됐을 때였던 것 같아요. 또 하나의 대회를 준비하는데 최소 이 주 정도 소요가 되는데, 그간의 노고들과 또 그런 것, 노력들이 한 번에 마무리되는 게 눈에 보이는 순간이잖아요. 그런 순간마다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. 반면에 또 힘들었던 점은 역시나 대회 출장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는데, 아무래도 새벽 일찍 출근을 하게 되고 늦게 퇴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몇 번은 제 사수나 뭐 선배님들이 저를 방에 와서 깨워 주실 정도로 이제 그런 적도 몇 번 있었는데, 그런 점을 힘들기도 하지만 또 일하면서 금방 적응을 하게 되는 부분이라 엄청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골프는 삼월이나 사월에 시즌을 시작하고요. 십일월에 시즌이 종료되기 때문에 보통 비시즌에 채용 공고를 올리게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하반기 인턴이었기 때문에 칠월에 공고가 올라왔지만 아마 이천이십오 년부터 상반기, 하반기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일 년 단위로 이제 인턴을 뽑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월 말쯤에 채용 공고가 올라왔고요. 일 차 서류, 이 차 대면 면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인턴을 채용하게 됩니다.
꿀팁 같은 경우는 골프에 대한 지식과 열정이 사실 전부인 것 같아요. 골프에 대한 지식은 당연히 있으면 좋은 거고요. 골프 산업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냐, 그리고 또 그 골프 산업을 얼마나 사랑하냐를 선배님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 KPGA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는 골프에 대한 열정이나 지식은 당연히 있어야 하는 거고요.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골프에 대한 경험이나 경력 같은 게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몸으로 직접 느끼면 그 골프라는 산업에 대해 조금 더 잘 알고 있는 것을 또 방증하기 때문에 골프에 대한 경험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점을 또 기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운영팀에 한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체력과 열정이 가장 중요하고 부가적인 거긴 하지만 운전의 여부 역시 굉장히 중요해요. 출장을 다닐 때 보통 차량으로 이동을 많이 하고 아무래도 저연차다 보니까 인턴이 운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운전의 여부를 면접의 하나의 부분으로 보기도 합니다. 감히 제가 조언을 할 처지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인턴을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조언을 드린다면 스포츠는 열정이나 관심이 끊기면 안 되는 업계라고 생각을 해요. 본인이 좋아하는 종목이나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그 열정을 가져주시고 관심을 계속 가져주신다면 실무자들이나 선배님들 눈에 조금 더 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스포츠 업계에서 국제 업무를 원활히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고 싶어요. 사실 영어에 대한 고민을 오랫동안 해왔지만 또 그 영어라는 게 다른 스포츠 산업에서 종사자들과는 차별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영어라는 언어적인 장벽을 조금 깨서 그거를 저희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스포츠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. 네, 이런 인터뷰 자리가 저에게 굉장히 과분한 자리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스포츠 현장에서 현직자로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렇게 스포츠 산업에서 네트워킹 형성할 수 있게 해주신 스포이 채널에 너무 감사드리고 스포인 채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스포인 화이팅!